이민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각자의 자리에서 모두가 최선을 다하시겠지만 영주권의 개수는 정해져 있기 때문에 이민은 늘 상대적인 기준이 적용이 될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호주 이민성에서 지난 한 해 동안 얼마나 많은 영주 비자를 발행했는지를 살펴보면서 몇점으로 점수를 받았는지 그것들을 확인하면서 감을 잡으시기 바랍니다. 자, 2019년, 2020년 이민 프로그램의 결과를 9월 16일에 발표했습니다. 2019년 7월부터 올해 2020년 6월까지가 한 해 마감이었어요. 그게 이제 8월에 정리가 돼서 지금 9월에 발표가 난 겁니다. 총 14만 366개의 영주권이 발행됐다고 나와 있어요. 16만 명을 받으려고 했는데 지금 14만 명밖에 발행이 안 됐어요. 요게 코로나 때문에 그런 거죠. 호주로 들어오지를 못하거나 영어 점수를 못 받거나, 왜냐면은 IELTS나 PTE 이렇게 준비를 하셨던 분들이 시험을 쳐야 되는데 시험 자체가 다 캔슬 났었어요. 그리고 신체 검사도 받고 준비를 했어야 되는데 신체 검사도 받을 상황이 안 됐었고 여러 가지 조건을 충족 못하면서 신청을 못했던 거겠죠. 그리고 3분의 2가 이미 호주에 있던 분들이 받은 겁니다. 이게 3분의 2니까 거의 9만 명 정도가 호주에 있던 분들이겠죠. 임시 비자로, 학생 비자로 있거나 아니면은 뭐 489나 뭐 이렇게 있었겠죠. 이 중에서 95,843개가 기술이민이다. 그리고 지방지역 비자네요. Regional visa 25,000개를 주려고 했는데 23,372건밖에 발행이 안 됐어요. 이게 또 마찬가지겠죠. 준비가 안 돼서, 조건 충족이 안 돼서. 근데 이게 이제 보시면은 2018년, 2019년 그 작년에 지방지역 비자는 18,308건인데 27%가 증가했다고 나와 있네요. 그러니까 보세요. 지방지역 비자를 계속 늘리고 있는 겁니다. 이거 딱 보시면 아시겠죠. 그 다음에 41,961개가 패밀리 프로그램. 41,961개 중에서 거의 대부분이 파트너 비자네요. 결혼을 하시거나 동거를 하시거나. 자, 2019년 7월부터 보실 텐데요. 표가 있는 달도 있고 표가 없는 달도 있고 그래요. 자료를 최대한 준비하려고 했는데 좀 부족해도 양해 부탁드립니다. 대표적인 비자 189, 489만 볼 건데 489는 2019년 11월 16일부터 다른 새로운 regional 비자로 대체가 되죠. 491, 494 이렇게 189 1000개, 489 100개에서 총 1100개의 비자가 발급이 됐고 컷오프는 80점입니다.
189 1000개 비자 중에서 775명이 80점이에요. 대부분이 80점으로 비자를 받았습니다. 오른쪽에 이렇게 직업별로 컷오프 점수가 나와 있고요. 이 영상 보시면서 일시정지해 가시면서 필요한 부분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8월 달에는 189, 489 합쳐서 200개이고 189 100개, 489 100개, 컷오프는 189 85점, 489 80점입니다. 자, 9월 달은 총 200개입니다. 189, 489 합쳐서 189 100개, 489 100개, 컷오프는 둘 다 85점입니다. 2019년 10월은 189 1500개, 489는 없어요. 왜냐면 이제 11월에 곧 새로운 regional 비자가 나올 거기 때문에 안 나온 것 같아요. 189만 1500개로 컷오프는 80점입니다. 2019년 11월인데 아직도 489는 없어요. 이게 11일자로 계속 발표가 났는데 2019년 11월 16일부터 새로운 비자가 나왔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189만 나왔습니다. 189만 250개, 컷오프는 85점입니다. 자, 12월부터 이제 491이 나왔죠. 189는 250개, 491은 200개, 합쳐서 450개가 나왔고, 이 포인트 점수 제도가 새롭게 발표가 됐고 싱글이신 분들이 15점을 그냥 받기 때문에 커트라인이 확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189, 491 전부 다 95점입니다. 2020년 1월 189 1000개, 491 300개. Invitation 개수가 좀 많아지면서 점수가 내려간 건지 어쨌든 커트라인은 90점입니다. 2020년 2월 189 1000개, 491 500개, 총 1500개가 되면서 커트라인은 189 90점, 491 85점 조금 내려갔어요. 3월달은 비자가 많이 나갔죠. 189 1750개, 491 300개, 189는 90점, 491은 85점. 4월은 189 50개, 491 50개. 비자 개수가 적으면서 올라간 건지 또 95점입니다. 커트라인이 두 개 다. 2020년 5월은 189 550개, 491 100개. 커트라인은 189 85점, 491 70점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2020년 6월은 총 200개, 189 170개, 491 30개. 근데 컷오프 점수가 189 85점, 491 70점까지 내려갔어요. 이게 약간 뚜레미 <laughs> 떨듯이 점수가 많이 내려갔네요. 이렇게 해서 2019년, 2020년까지 마무리가 됐고요. 최근 것까지 한번 보자면은, 자, 이제 2020년에서 2021년 프로그램으로 들어갔죠. 그거까지 한번 보면은 7월 달에는 189가 500개, 491이 100개, 총 600개가 invitation이 나왔고 90점, 95점으로 커트라인이 마무리가 됐습니다. 8월달 최근 거예요. 이게 마지막인데 189는 110개, 491은 90개.
커트라인은 189 90점, 491은 75점. 직업별로 포인트는 아직 안 나왔네요. 요까지 제가 준비한 내용이고요. 189는 여전히 점수가 높아요. 그래서 공부를 하시려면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지방지역으로 가셔서 공부를 하시거나 또 취업을 하시려면 지방지역으로 가서 취업을 하시는 게, 그래서 190, 491 쪽으로 생각을 해보시는 게 이거는 뭐 거의 사실인 거죠. 정부에서도 계속 그렇게 발표를 했고 추진을 하고 있으니까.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다른 좋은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